You're irresistible. You're my.
병이다.
안 된다, 안 된다.
군수, 군수.
야,
군수 안 먹어.
이거 어떻게 버려야 돼요?
어?
버려야 돼요?
칼이죠?
군수 좋아라, 뭐.
군수 별로 맛없다. 오, 추워. 오, 추워.
살려주라는데. 승호야, 카메라 던지라.
동영상. 자, 자, 자. 아. 자, 자, 자.
아니, 저 형님, 형님 나와.
자, 자, 마두야.
형님, 오네. 말고. 안방이 왔어, 안방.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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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영상이에요. 자, 한마디씩.
아, 야, 컵도 빼고. 예. 화이팅! 좋아, 좋아. 화이팅! 화이팅!
자, 화이팅!
자, 화이팅! 박감독님 같은데요?
자.
안녕.
아유.
심의사 사랑합니다.
자, 자.
아, 입이 얼었어.
자, 자.
어? 아, 형님 빨리
심의사 사랑합니다.
모이고, 모이고.
말씀드렸죠. 울렁증이라고. 이렇게 가까이 오시면 어떡해요.
자, 형님. 형님.
다 걸렸나?
이야,
삼성 5초간 실시! 다시 3초간 실시! 화이팅!
잠깐.
화이팅!
어라 뒤졌다.